예, 안녕하세요. 차트 읽어준 사람 차읽사 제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금일 읽어드릴 종목은 세경하이테크부터 일-, 말씀드리겠습니다. 세경하이테크 수급 보시겠습니다. 수급 보시게 되면 외국인 기관 매도 쳤고요. 개인만이 샀어요. 개인만이. 그러니까 개인들이 또 누적 수급이 좀 많기 때문에, 그러니까 저가서부터 매수한 누적 수급이 많다라는 거죠. 저가서부터 매수한 이런 부분이 있다라고 먼저 말씀드리겠고, 그러니까 수급상으로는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니다라고 말씀드리겠고, 이제 일봉으로 들어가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봉으로 들어가서 지금 이렇게 N자형 목표치를 줬고, 그 다음에 이제 원래 에이비씨로 빠진 다음에 올라가는 게 일반적인 그 차트의 모양인데, 차트의 모양인데 요렇게 말씀드리면서 지금은 이제 약간 슈팅 구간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거든요. 슈팅 구간이다 라고 이제 저번에도 말씀드리면서 이만 구천백 원, 그 다음에 이제 많이 올라가게 된다면은 이쪽 구간까지도 한번 때리러 갈 수 있다. 그러니까 백이십일 선까지도 한번 갈 수 있는 종목이다 라고 말씀드리고, 백이십일 선까지 간다면 요런 N자형으로 이제 가는 거거든요. 이, 이런 N자형으로. 근데 여기서는 백 퍼센트 거래량 서야 되겠죠. 거래량 안 쓰면 이렇게 갈 수는 없다라고 먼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일봉상으로 봤을 때는. 그러니까 일봉상으로 봤을 때 얘를 상승으로 갈 수 있는 그 금액을 말씀드리면 이런 식으로 이제 올라갈 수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 저점만 이탈하지 않는다면 이쪽, 이쪽 저점, 그러니까 이만 오천오백 원만 이탈하지 않는다면 위로 한번 삼만 천이백 원까지도 갈 수 있다라고 일단 열어두시고, 열어두시고, 그 다음에 추세선을 이렇게 그으면, 이렇게 그으면 요 추세선만 이탈 안 하면이라는 말이 나오겠죠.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고, 그 다음에 이제 삼십 분 봉으로 들어가서 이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거 오래간만에 읽어드리는 종목이라 조금 날짜가 좀 머네요. 이제 이 삼십 분 봉상으로 봤을 때는 제가 이제 올라갈 수 있는 이제 이 조그마한 N자형은 이제 없어진 거예요. 요, 요렇게 조, 좋기 때문에 요 조그마한 N자형이거든요. 여기 목표치를 준 거예요. 요 저점이 낮아졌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큰 N자형으로 가기 위해선 현재 상태에서 이 차트를 이렇게 넓게 놓고 보신다면, 넓게 놓고 보신다면 이쪽에 된 거, 이, 그러니까 여기 요 부분을 말씀드린 거예요. 요, 여기서 이제 갭을 이렇게 빼버린 거잖아요. 빼버린 거기 때문에 요 부분이나 요 댕고 있는 부분을 이탈하지 않는 선에서, 않는 선에서 눌림을 가져야 되거든요. 그렇지 않, 않게 된다면 요 하단까지도 내려와도 괜찮긴 하지만 요것도 이제 목표치가 요 저점이 이렇게 낮아졌기 때문에 조금 바뀌었네요. 그러니까 요 하단선만 이탈하지 않는다면 이만 오천오백 원만 이탈하지 않는다면 충분히 이 큰 목표치까지도 줄 수 있다. 그리고 이, 이 목, 여기까지 올라갈 수 있는 건 다 올라갔기 때문에 일단 없어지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쪽 추세선, 그러니까 요거를 다시 한번 길게 그려드릴게요.
이 추세선을 이탈하지 않는 한, 않는 한 저렇게 크게 상승할 수 있다라고 가정을 하시면 되겠죠. 근데 현재 상태에서 들어가기에는 이 내려올 폭이 오 퍼센트 육 퍼센트 정도 되기 때문에 부담스러운 가격이니까 현재 상태에서 만약에 진입을 하시기보다는 조금 눌림목을 주, 줬을 때, 눌림목을 줬을 때 지금 요, 요쪽 라인, 요쪽 라인쯤에서 한번 진입을 한번 할 수 있다. 이만 오천오백 원 정도 쯤에서 진입을 할 수 있을 것 같고, 이제 그 다음 매수 관점으로 본다면 이쪽 댕고 라인 쪽에 있는 이만 삼천 원 돈 이만 삼천칠백오십 원, 그 다음에 진입할 수 있는 가격대가 요쪽 구간 이만 천육백 원까지도 밑으로 고점 오면 thank you하고 받아야 된다. 이렇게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세경하이테크는. 그리고 얘도 마찬가지로 거래량이 지금보다 더 많이 서야 저 장기 이평선들을 뚫고 갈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오 분 봉상으로 가서, 오 분 봉상으로 가서 보시게 되면 이거 다 지우고 추세선이 이렇게 그려지는 거잖아요. 그래 고점하고 고점을 그냥 이어보세요. 고점하고 고점을. 그럼 얘도 여기서 보시게 되면 요렇게 내려왔고 올라갔고 이렇게 내려온 N자형 에이비씨로 빠졌기 때문에 이게 여기를 못 넘어가게 된다면 이런 식으로 해서 지금 다시 빠질 수 있고 고점이 변하면 이제 올리면 되겠죠. 그렇게 이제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그러면 요거 현재 상태에서 만약에 이제 밑으로 만약에 간다면, 간다면 현재 상태에서는 요렇게 큰 N자형으로 빠질 수 있는 금액이 있고요. 그다음에 여기서 요렇게 내려오는 N자형으로 이 저점을 이탈하게 된다면 이만 칠천사백 원에 이탈하게 된다면 또 이렇게 내려오는 하락으로 갈 수 있는 어떤 목표치가 또 생기겠죠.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이만 육천, 이만 칠천 원, 그 다음에 이만 육천삼백 원, 삼백오십 원까지 일단 밑으로 이만 육천팔백오십 원, 팔백 원이네요. 팔백오십 원하고 팔백 원. 거기까지 밑으로 일단 이탈할 수 있는 그런 상태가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네요. 일단 한번 살짝 눌렸다 가는 게 이 종목도 더 힘을 갖고 튀어오를 수 있는 이런 형태가 되고요. 여기 삼십 분 봉상으로 봤을 때, 삼십 분 봉상으로 봤을 때 전고점 돌파하면 따라 들어가야 되겠죠. 왜냐면 요 상태에서 또 이제 조그만 N자형이 또 이런 N자형이 또 나온 거거든요. 이거 이런 N자형이 또 있기 때문에 요 부분까지 올라갈 수 있으니까, 그러니까 현재 상태에서 보시게 된다면 얘 오 분봉으로 들어가서 보시게 된다면 작은 N자형이 이렇게 갈 수 있는 작은 N자형이 하나 나오고요.
목표치가 되게 많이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갈 수 있는 조그만 N자형이 나오고 이만 팔천 원, 이만 구천 원, 이만 팔천구백오십 원까지 일단 갈 수 있는 N자형이 나오고, 조금 더 위로 가는 N자형은 오백 원, 천 원, 천 원 정도 더 위로 갈 수 있겠네요. 그러니까 이제 오일선만 이탈하지 않으면 오 분 봉상에서 이만 구천 원, 삼만 원 이렇게까지 보인다. 슈팅 나오면 삼만 삼백 원까지도 일단 가능한 것처럼 보인다. 어디를 이탈하지 않으면, 요 고점을 이탈하지 않으면 이쪽 이 정도 이만 칠천백 원 정도로 보이네요. 이만 칠천백 원을 이탈하지 않으면 거기까지도 갈 수 있다라고 일단 예상, 예측을 하고 매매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매수로 들어가 계신 분들은. 그리고 이제 밑으로 빠졌을 때 그 라인 아까 오봉상에 말씀드렸으니까 거기까지도 빠질 수 있다라고 가정을 하시고 매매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 종목은 이제 캠시스 하나 더 읽어드릴게요. 캠시스 수급 보시게 되면 이제 개인이 땡기고 외국인이 팔았어요. 이틀 동안. 그러면서 근데도 개인의 힘으로 많이 올라간 거죠. 이렇게 올라갔으니까 많이 올라갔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고, 일봉으로 보시게 되면 현재 상태에서는 이제 삼천이백 조금 더 내려오겠네요. 요게 삼천백구십 원까지 일단 가능하다라고 열어놓겠지만, 이쪽에 이제 장기 이평선 저항이 있으니까 백이십 선하고 육십일 선 이게 데드크로스 나는 상황이니까 여기를 이제 얘도 마찬가지죠. 강하게 넘어가려면 거래량 실려야 된다는 거, 거래량 많이 실려야 됩니다. 이거 넘어가려면 여기까지 갈 수 있고, 쉽게 얘기해서 큰 N자형으로 간다면 추세선 하단까지도 한번 때리러 갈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겠지만, 지금 이쪽에 웬만한 거래량 갖고는 이쪽 전고점을 넘어가기가 힘들거든요. 그러니까 이 정도 구간에서 한 번 더 박스를 그려주면서, 박스를 그릴 때 이 중심선을 안 깨는 선에서 박스를 그려주면서 여기서 힘을 응축해서 거래량 한 번 더 실으면서 넘어간다면, 넘어간다면, 강하게 넘어간다면 충분히 위로 갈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겠고, 지금 현재 상태에서는 이천칠, 이천사백칠십 원만 이탈 안 하면 되겠죠. 이천칠백사십 원만 이탈을 안 한다면 위로 한 번 더 치고 올라갈 수 있다. 일봉상으로 봤을 때는 그렇게 말씀드리겠고, 그 다음에 요거 날짜 바꾸고요. 지금 이제 아래로 내려오면 슈팅 뭐 이런 식으로 썼는데 이 하락 목표치는 일단 없어졌어요. 하락 목표치는 항상 이 전저점을 이탈해야 나오는 목표치잖아요. 그러니까 고점 있다라는 거 말씀드리겠고, 지금 또 이제 추세선이 넘어갔기 때문에 안 깨면 이탈 안 하면 좋은데 또 이렇게 추세선이 하나 또 나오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까지도 일단 밑으로 빠질 수 있다라고 가정을 하겠지만, 이쪽 그러니까 요쪽에서 이제 쉽게 얘기하면 강하게 그 어떤 지지, 그러니까 저항 라인을 뚫었기 때문에, 뚫었기 때문에 요 이천육백오십 원만 만약에 지켜준다고 한더라도 이천육백오십 원만 지켜주기만 한다면 한 번 더 위로 갈 수 있는 힘을 갖고 있지 않을까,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요 부분만 많이 내려오게 된다면 여기까지도 내려올 수 있겠죠. 이천오백육십 원까지도 백 원 정도 더 내려올 수 있다. 여기까지만 이제 지켜준다면 제가 생각하는 이 목표치는 요렇게 나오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드려요. 요렇게 요렇게 당길 수 있다는 거. 그러니까 삼천백사십 원, 백삼십오 원 정도 마주보는 고점. 그다음에 슈팅 나오면은 삼천이백 원까지도 슈팅은 가능하다라고 말씀드리겠고, 그 다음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 큰 박스라고 봤을 때 큰 박스의 하프 이천육백오십 원을 안 깨는 상황에서는 가능하고, 조금 더 된저점까지도 물론 가능하다라고 얘기하겠지만 여기까지 내려온다면 뭐 이천사백칠십 원까지만 내려온다면 다시 이 추세선 하단을, 이 상승 추세선을 이탈하는 거기 때문에 또 상단을 또 넘어가려면 굉장히 많은 거래량이 실려야 되겠죠. 그러니까 그만큼 저항을 뚫었을 때 그 저항 라인이 지지 라인으로 바뀌어, 바뀌고 그 지지 라인을 다시 한번 이탈한다면 올라가기는 더 힘들어진다. 이렇게 먼저 말씀드리겠고, 현재 상태에서 이렇게 쭉 내려왔기 때문에 이렇게 쭉 내려왔기 때문에 옆으로 기고 있어서 이제 올라가면 좋겠지만, 만약에 못 올라간다면 못 올라간다면 현재 상태에서 밑으로 빠질 수 있는 구간은 이렇게 잡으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이렇게 내려올 수 있다. 이천육백십 원, 십오 원 요까지도 내려올 수 있다라고 가정을 하시고, 현재 상태에서는 요 추세선은 별로 큰 의미가 없는 것 같지만 요 추세선 넘어갔을 때 이쪽 구간, 요 구간을 넘지 못한다면 한 이천칠백팔십오 원 정도 되겠네요. 여기를 넘어가지 못한다면 다시 되밀린다, 되밀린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그러면 이 고점이 이 고점이 다시 또 이런 식으로 바뀌겠죠. 목표치가 하락으로 갈 수 있는, 그러니까 고점이 있다라는 거 염두에 두시고 매매를 하시면 된다. 아, 제가 이것도 음? 왜 안 지워질까요? 아, 이걸로 했구나. 죄송합니다. 요거 다시 잡아드릴게요. 이렇게 이렇게 다시 잡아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있다라는 거 염두에 두시고 매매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지금까지 차트 읽어준 사람 차읽사 제이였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